노후 준비와 재테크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꼭 알아야 할 두 가지 대표적인 연금보험 상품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일시납 변액연금보험과 월 적립식 변액연금보험인데요. 어떤 게 나한테 더 유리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각각의 특징부터 그리고 내 상황에 맞는 선택법까지 꼼꼼히 알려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. 먼저 일시납 변액연금보험입니다. 일시납은 말 그대로 목돈을 한 번에 넣는다는 뜻인데요. 예를 들어 1억 원 정도의 자금이 있다면 이 돈을 한꺼번에 보험사에 납입하는 개념이에요. 그 돈은 펀드 투자를 하여 투자 수익률에 따라 받는 금액이 달라지는 게 특징이지만, 요즘 나온 최저 보증이 되는 변액연금보험은 투자 수익률이 적자가 돼도 보증을 해주는 금액이 있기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되시고, 오히려 수익률이 좋아지면 연금액이 커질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, 첫 번째, 목돈 운영에 적합한데요. 예를 들어 1억 원을 한 번에 넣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돈으로 불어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은퇴 후 안정적인 연금 확보를 할 수 있고, 세 번째, 최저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유지만 잘 해주시면 원금 손실 없이 안정성과 수익성을 다 잡을 수 있어요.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. 첫 번째, 초기 목돈에 대한 부담이 큽니다. 한꺼번에 큰 돈을 넣어야 해서 재정 상황이 뒷받침돼야 하죠. 두 번째, 중도 해지 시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어요. 만약 급하게 돈이 필요해 중도 해지하면 환급금이 많이 줄어들 수 있거든요. 다음은 월 적립식 변액연금보험입니다. 이건 매달 일정한 금액을 납입하는 방식이에요. 예를 들어 매달 100만 원씩 10년간 납입하면서 그 돈을 펀드에 투자하는 거죠. 그러면 이 상품은 어떻게 좋을까요? 첫 번째, 소액으로도 시작이 가능해서 부담이 적어요. 한꺼번에 목돈을 마련하기 어렵거나 매달 일정 금액을 투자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습니다. 그리고 보험사마다 상이한데 납입기간에 따라서 최소 납입보험료가 상이하기도 해요. 예를 들어 A 회사는 5년 납입 경우 10만 원이 가능한데 B 회사는 5년 납입 경우 최소 30만 원부터 시작을 해요. 두 번째, 최저 보증이율이 현재 높은 상품들이 있어요. 7%, 8%짜리 상품들이 출시가 되다 보니 연금 기준금액이 높게 책정이 되는 거죠. 하지만 역시 단점도 있죠. 일시납 연금보험처럼 중도 해지 시 원금 손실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 주시면 되세요. 그러면 둘 중 어떤 걸 선택해야 할까요? 40대와 50대 남녀를 비교를 해드릴 건데, 그 전에 비과세 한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. 비과세가 적용이 되는 건 두 가지 조건이에요. 월 적립식 비과세 조건과 월 적립식 외 비과세 조건이에요. 우선 월 적립식 비과세 조건은 월 150만 원 이하, 연간 1,800만 원 이내, 5년 납 이상, 10년 유지, 6개월 이내 선납이고, 월 적립식 외 비과세 조건은 1억까지이고 10년 유지를 하면 되세요.
여기서 월 적립식 외 비과세 조건에서는 일시납으로 1억을 납입하는 게 해당이 되고, 또한 총 납입금액이 1억까지 매월 납입을 해도 비과세가 되세요. 그래서 5년 납으로 매월 166만 원을 내도 총 9,960만 원으로 비과세 조건에 해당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면 다시 돌아가 40대와 50대를 매월 납 166만 원을 5년 납입하는 조건과 일시납 1억을 한 번에 납입하는 조건으로 어떤 상품이 유리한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A사와 B사는 매월 166만 원을 5년 납입하는 조건이고, C사와 D사는 일시납으로 1억을 납입하는 조건이에요. 여기서 40세 남성으로 비교를 했을 때 A사의 연금 기준 금액이 2억 6,427만 원으로 가장 높으면서 연금 수령액 또한 1,456만 원을 수령하게 되세요. 또한 100세까지 수령 시 총 5억 2,446만 원을 원금 대비 526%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. 따라서 비슷한 금액을 낸 C사와 D사 같은 경우에는 A사와 B사보다 수령액 자체가 낮기도 해서 크게 메리트가 없다고 볼 수 있어요. 40대 여성도 비슷한 전개인데요. 연금 기준금액이 가장 높은 건 A사이지만 연금 지급액은 B사가 가장 높은 1,399만 원으로 책정이 됐어요. 따라서 100세까지 연금 수령 시 총 5억 376만 원을 수령하면서 원금 대비 505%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역시 일시납 조건인 C사와 D사는 월 적립식 조건보다 못하는 게 확인이 가능하실 거예요. 다음으로는 50세 남성 기준인데요. A사의 연금 기준금액이 1억 9,953만 원으로 가장 높고 연금 지급액 또한 가장 높은 948만 원으로 책정이 되었네요. 100세까지 수령 시 3억 4,136만 원을 수령하면서 원금 대비 342%를 받게 되세요. 마지막으로 50세 여성 기준입니다. 역시 A사의 연금 기준금액이 가장 높으면서 연금 지급액도 907만 원으로 가장 높아요. 그리고 총 100세까지 연금 수령 시 3억 2,683만 원을 받으면서 원금 대비 328%를 수령하게 되세요. 이렇게 총 4가지 조건으로 비교를 했을 때 확실히 월 적립식 연금이 일시납 연금보다 유리하다는 걸 이제는 파악이 되셨겠죠? 대체적으로 월 적립식 연금이 조건이 연금 수령이 더 낮기는 하지만 이 또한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기는 해요. 월 적립식 같은 경우 보통 가입 시점부터 10년 뒤에 연금 수령이 조금 제한적이기는 해요. 예를 들어 납입기간을 5년으로 했을 때 최소 7년을 거치해야 연금을 찾을 수 있다든지, 아니면 최근에는 15년을 더 거치해야 연금 수령이 가능하게끔 변경이 된 곳도 있다 보니 내가 납입 후 빨리 연금을 찾고 싶은 분들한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어요. 따라서 각자의 재정 상황, 투자 성향, 그리고 노후 목표를 명확히 해서 준비하신 게 정답이기는 하겠지만, 그래도 오늘 비교한 40세와 50세 남녀로 봤을 때 같은 금액 대비 수령하는 금액이 더 큰 건 월 적립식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, 어디 한 군데가 독보적으로 좋다라고 하기보다는 상황에 따라 다 다를 수 있기에 가입 전 꼼꼼히 비교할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을 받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궁금한 점이나 요청 주실 내용은 위에 카톡 채널 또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생명보험협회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.